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군포시 군포공단 지식산업센터 8층 1개 호실 물건입니다. 군포전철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분양면적이 77평, 전용면적 55평, 대지권 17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무 공간 넉넉하고 사무실, 연구소, 지식산업 업종에 아주 적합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 3억 4천만 원, 군포전철역 초역세권 지역, 그리고 이 면적 대비 가격 경쟁력 매우 좋습니다. 주차 조건도 좋습니다. 교통, 입지, 면적, 가격까지 모두 갖춘 군포공단 핵심 매물, 직접 보시면 더욱 만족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에게 연락 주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